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나이 40대 중반의 돌싱입니다. 중학생 아이 한 명 있고 아이 아빠랑은 6년 전쯤 아이 초등학생일 때 헤어졌어요. 제가 공무원이라 안정적인 직장에 다니고 있고 월급은 그렇게 많진 않아도 아이 하나랑 저 둘이서 오붓하게 살기에는 금전적으로 제법 여유롭답니다. 게다가 도보 20분 거리에 친정 부모님이랑 여동생 내외가 살고 있어서 아이 아프거나 급할 때 종종 도움받으며 아이 잘 키웠네요. 애한테 그지 같은 아빠랑 살면서 못 볼 꼴 보이며 사느니 조금 허전하더라도 그냥 엄마랑만 사는 게 맞는 처사란 생각이 듭니다. 그 정도로 애 아빠는 집안에서 최악이었거든요. 게다가 그런 인간을 아들이랍시고 감싸며 저에게 큰 상처 줬던 시모도 정말 꼴보기 싫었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제 딸한테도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준 그 집안을 용서할 수가 없어서 시모한테도 똑같이 갚아주고 이혼했네요. 지옥 속에서 울부짖고 있을 시모 생각하면 꼬셔서 웃음이 절로 나와요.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이 아빠와는 4년 연애하다 결혼했어요. 전 남편이 정말 사랑꾼이었어요. 사귀면서 여자 문제로 골치 아프게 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었고 싸울 일도 별로 없을 만큼 남편이 결혼 전 제 말을 잘 들어줬어요. 저만 사랑해주고 다정한 인간이니 저도 자연스럽게 결혼하고 싶어지더라고요. 게다가 제 인생에서 가장 암울했던 시기인 공무원 시험 준비할 때, 즉 백수 기간에도 한결같이 사랑해주는 그 남자를 제가 놓치기 싫었습니다. 그래서 시험 붙으면 바로 결혼하리라 마음 먹었죠. 이 남자라면 기나긴 인생 서로 의지하며 잘 살 수 있겠다라는 확신이 들었으니까요. 다만 걸리는 점은 시댁될 집안과 남편의 직장이었습니다. 일단 시댁은 돈이 정말 없었고요. 오죽하면 두 분 나이 환갑 다 되도록 보증금 1,000에 월 25만 원짜리 월세 사셨습니다. 시아버지는 평생을 제대로 된 직장 잡아본 적 없이 그냥 건축 막노동이나 조경 알바 같은 거 간간히 다니시며 한 달에 몇십 정도 버셨고, 시어머니가 악착같이 일해 가족들 입에 풀칠하고 자식들 가르쳤다고 해요. 집도 원래는 4천만 원짜리 전세 사셨다던데 시아버지가 보증도 잘못 써고 차 사고도 몇 번 내서 합의금으로 몇 천원 날리셨댔고, 그거 시어머니가 전부 다 카바 쳐주셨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전셋집 돈 날리고 월세 사시는 거고요.
밖에 나가기만 하면 사고를 치는 시부라 시모가 그냥 아예 일도 나가지 말고 집에 처박혀 있으라고 윽박질러서 시부는 경제활동 전혀 안 하십니다. 시모가 버는 돈 한 달에 120만 원 남짓으로 사는 형편이었어요. 게다가 아이 아빠 역시 결혼 당시 이렇다 할 안정적인 직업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생신이나 어버이날 제외하고도 다달이 몇십씩 본가에 보내드려야 하는 것까지 이해하며 사랑 하나만 보고 결혼했네요. 제가 미친년이죠. 스스로 불구덩이에 들어갔으니 말입니다. 솔직히 제가 딸리는 결혼이 아니다 보니 시댁에서 저를 마음에 들어 하실 줄 알았어요. 그런데 아들 가진 자부심이란 게 대단하더라고요. 시모는 변변찮은 집안에 별 볼일 없는 자기 아들인데도 갑질 대단하더라고요. 남편보다 더 일찍 직장 출근하는 저에게 아무리 그래도 네 남편 밥은 차려주고 가야지. 인생사 가화만사성이다. 집안이 화목해야 모든 일이 잘 풀려. 너 공무원이고 일 열심히 하는 건 알고 있지만 부인으로서 해야 할 일은 해야 하지 않겠니? 늘 네 남편 섬기고 잘 하거라. 라며 유교 사상을 이념으로 삼는 고상한 시어머니인 척 했지만 지 아들 잘 챙기길 바라는 욕심 많은 노인네였죠. 제가 남편한테 설거지라도 시키면 난리가 납니다. 설거지를 남자가 쪼잔하게 시리 어떻게 해? 왜 우리 아들 무시하니? 네가 생각하기에 네가 더 잘났다고 생각할 수는 있겠지만 나한텐 내 아들이 최고로 잘났어. 그러니까 내 아들 우습게 생각하지 마라. 그러면 있던 정도 달아나. 남자가 잘나든 못나든 한결같이 대우해주고 그래야 남자가 바람 안 난다. 네? 어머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제가 무시를 하다뇨. 그냥 설거지 한번 시킨 것뿐인데요. 내가 누누이 지켜보고 있어. 다 여자하기 나름이다. 알간? 그렇게 시모는 남자는 하늘, 여자는 땅이라는 이념을 강조하며 저를 갈궈대셨습니다. 남편이요? 결혼 전 저를 위해 별도 달도 따다 줄 듯 공들여 사랑 주던 남편은 점점 신기루처럼 사라져 갔습니다. 게다가 아기 낳고 나니 남편 대놓고 변하더라고요. 아무리 육아휴직 쓰고 집에 있다 하더라도 아기 보는 거 쉽지 않잖아요. 그런데 제가 육휴 쓰니까 밖에서 일하는 본인은 집에서 쉬어야 한다며 애 기저귀 한번 갈아주지 않았습니다. 분유 좀 타달라고 해도 그건 엄마가 해야 할 몫이라며 자존심 상하니 본인에게 시키지 말라더군요. 그렇게 남편은 부엌에서 손 하나 까딱대려 하지 않았습니다. 남편에게 많은 기대를 하고 결혼한 것도 아니고 맞벌이이니 육아와 가사 적당히 반반씩 나누어가며 사이좋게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남편은 어느 순간부터 그냥 애새끼가 되어버리더라고요.
그리고 애 낳고 저는 육휴 쓰고 집에 있는데 또 일을 관두더라고요. 상사랑 트러블이 있다는 이유 하나로요. 그래서 결국 아이 돌도 되기 전에 저는 복직해야 했고 남편은 집에서 빈둥대면서도 애 하나 제대로 봐주지 않아 그 생때 같은 어린 딸을 걷기도 전에 어린이집에 맡겨야 했습니다. 일도 안 하고 집에서 쉬니 아이 등하원만 좀 시켜주랬더니 그걸로 오만 생색을 다 내더군요. 그래서 제가 출근 전에 딸아이 깨워 밥해 먹이고 머리 묶고 옷 입혀놓고 있을 때까지 남편은 지방에서 처 자고 있다가 한참 후에 등원시켰어요. 될 대로 되란 심정으로 남편한테 아이 등원 준비 맡겨도 봤지만 애 꼴이 말이 아니라 속이 터져 그냥 제가 하게 되더라고요. 그 정도로 남편은 집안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으려 했고 그 와중에 용돈은 꼬박꼬박 받고 싶어 했습니다. 안 주면 집에서 일주일이고 이주일이고 말을 안 해요. 그런 부부간 냉전에 죄 없는 아이만 눈치 보고 안 좋은 영향 받는 것 같아서 그냥 자연스럽게 제가 져주게 되더라고요. 게다가 남편이 일 관두고 나서 시어머니가 더 저를 채찍질 못해 안달이시더군요. 지 아들 백수라고 무시할까 봐서인지 툭하면 남자 무시하지 마라. 잘 될 남자라 믿으면 잘 될 것이다. 남자는 여자 하기 나름이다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집안 평화가 모두 제 손에 달린 것 마냥 가스라이팅을 하시더라고요. 그런 시모에게도 이골이 나고 점점 딴 사람이 되어가는 남편에게도 정말이지 정이 뚝뚝 떨어져 가고 있었습니다. 여보, 나 어제 술 많이 먹어서 속이 안 좋네. 김치찌개 좀 끓여줘. 청양고추 많이 넣어서. 그러게, 무슨 술을 그렇게 먹어. 알겠어, 끓여줄게. 그래서 제가 요리하기 시작하면 남편이 별안간 라면이 땡긴다고 하면서 밖에 나가 컵라면을 사오는 겁니다. 그리고는 혼자 거실에서 TV 보면서 처먹기 시작해요. 뭐야, 나더러 김치찌개 끓여달라고 하더니 갑자기 웬 컵라면을 사와? 그것도 달랑 자기 것만? 아니, 컵라면 먹으면 김치찌개는 어떡하고. 아니, 갑자기 먹고 싶어져서 김치찌개는 자기가 먹어. 뭐라고? 이게 지금 무슨 경우야? 어차피 자기도 밥 먹을 거잖아. 요리한 거 먹으면 되지 뭐. 그렇게 황당한 이론을 펼치며 이기적으로 구는 게 꼴사나워서 뭐라 더 퍼부어 주려다가 황당해서 참고 저 혼자 김치찌개를 먹었습니다. 제가 먹는 걸 힐끔거리며 쳐다보던 남편이 컵라면 다 먹고 나서 자연스레 제 앞에 앉아 김치찌개를 덜어 먹더군요. 안 먹는다며. 라면 먹는다며.
제가 이 한마디 했더니 남편이 저를 한참을 째려보더라고요. 그러더니 시댁에 전화를 했나 봐요. 네, 지 엄마에게 일러 바친 겁니다. 앞뒤 다 잘라내곤 며느리가 김치찌개 끓여서 지 혼자 먹는다고 말했나 보더라고요. 100% 백수 아들 무시한다고 오해한 시어머니가 득달같이 달려와 저에게 삿대질하며 그야말로 생지랄을 떠셨고 그때 시모가 이러시더라고요. 너 이렇게 네 남편 무시했다가 큰 코 다친다. 남자는 자고로 기를 살려줘야 해. 안 그러면 밖에 나가서 딴짓한다. 네 남편 바람나도 너 할 말 없는 거야. 어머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제가 언제 세준 씨 무시했다고 그러시는데요. 저도 참을 만큼 참고 사는 거 아시잖아요. 저 일하랴 애보랴 집안일 하랴 얼마나 힘든지 어머님도 아시잖아요. 어머님이 제일 잘하시잖아요. 아버님 때문에 어머님도 힘드시다면서요. 참다 못해 제가 결국 시댁의 예민한 버튼을 눌렀고 시어머니는 눈을 동그랗게 뜨며 며느리 입에 칼을 품고 있다며 이제 지 시부까지 무시를 한다고 경악을 하시더군요. 제가 무슨 틀린 말 했나요? 그날 남편도 발작하듯 난리치며 자기네 집안 무시한다고 미친 듯이 날뛰었고 그 바람에 저희 친정도 알게 되어서 양가 싸움이 났습니다. 그래서 그때 처음 이혼 위기를 겪었었는데 진짜 애가 뭔지. 아이가 한창 지 아빠 좋아할 때라 아빠 아빠 하면서 울고 찾으니 마음이 흔들리더군요. 그리고 남편도 교묘히 그걸 이용하며 저랑 사이 안 좋을 때마다 아이에게 잘해주곤 했고요. 이혼 어렵더라고요. 그냥 자포자기하면서 살게 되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우울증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요. 아무튼 그렇게 시간은 지나 아이는 어느덧 초등학교 입학했고 남편은 몇 번의 이직을 거치다 결국 직장생활 포기하고 동네 카페에서 알바를 시작했어요. 지금에야 시급이 거의 10,000원 꼴이지만 당시에는 7,000원도 안 되었던 터라 남편이 벌어오는 돈은 한 달에 100만 원이 좀 안 되었습니다. 그래, 직장 안 잡을 거면 사람 구실이라도 좀 해라 싶어 냅뒀더니 남편은 일하느라 스트레스 받는다는 핑계로 옷 사고 신발 사고 난리도 아니더군요. 유난히 패션에 신경도 많이 쓰기 시작했고요. 왜 그러냐 하니 젊은 사람들이랑 일하는데 무시받고 싶지 않다 하더라고요. 게다가 돈도 없는 주제에 외제차를 바꾸고 싶다 어쩐다 하면서 제가 공무원이라 대출이 잘 나오니 제 명의로 차 하나만 뽑아주면 안 되냐고 하대요.
물론 당연히 안 사줬지만 그런 식으로 사람이 어느 순간부터 허황된 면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옮긴 부서가 너무 바쁘고 새로 맡은 일도 있어 주말까지 정신없는 데다 아이가 공부에 욕심을 내길래 그것도 봐주느라 정말 눈코 뜰 새 없는 워킹맘으로 살고 있었죠. 남편까지 신경 쓸 여력도 없는 데다 시간도 없던 게 사실이었습니다. 그게 죄라면 죄일까요? 남편이 바람이 났더군요. 저는 몇 개월이 지나도록 몰랐고요. 남편이 알바하는 카페 건물에 한 건축 사무소가 있는데 거기 다니는 어떤 여자랑 바람이 났더군요. 그 여자가 커피를 마신답시고 남편 카페에 자주 왔었고 사람 없을 땐 둘이서 얘기도 하고 그랬나 봅니다. 매일같이 보다 보니 정분이 난 거였죠. 그래서 저 몰래 알바 휴가 내고 둘이서 데이트도 하고 그랬나 보더라고요. 저희 차 보조석에 낯선 핸드크림 하나를 발견하곤 이게 뭔가 싶어서 남편에게 물어보니 전례 없이 당황하는 표정을 짓더군요. 직감적으로 바람이다 싶어서 그날 쥐잡듯이 남편 폰이랑 블랙박스 뒤져서 알아낸 거예요. 그게 남편 바람 5개월 차였습니다. 그 여자는 제 남편이 유부남이고 아이도 있다는 거 알면서 사귄 거였습니다. 더 어이없는 건 그 여자도 유부녀였어요. 그쪽엔 아이는 없었고요. 너무 배신감 들어서 그날 분노에 샤우팅을 내지르고 울고불고 난리도 아니었네요. 남편 입술이 터질 때까지 싸대기를 서너 번 갈기고 머리도 쥐어뜯어놨습니다. 시어머니한테도 바로 전화해 남편이 바람났다고 일렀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냐 하며 시모랑 시부 둘 다 우리 집으로 달려오셨더라고요. 저는 시부모 앞에서도 이성을 잃고 남편 싸대기를 쳤습니다. 너 이러려고 한량짓 하면서 내 등골 빨아먹은 거야? 뭐? 내 명의로 외제차를 사달라고? 이러려고 그랬냐? 너 그 여자랑 외제차 타고 다니면서 데이트하려고? 뭐 이런 새끼가 다 있어? 너 그 여자한테 돈 쓰면서 나는 그렇다 치고 우리 다영이 생각은 안 나디? 그 돈이면 우리 다영이 옷도 사주고 학원도 하나 더 보냈어. 그랬더니 시모가 얼굴이 사색이 되면서 지 아들을 감싸더군요. 아이고, 사람 잡겠다. 그만해라. 넌 뭘 잘했다고 그러냐? 그러게 네 남편 바람난 걸 왜 여태 모르고 있었는데? 초장에 잘 잡았더라면 그냥 서로 관심만 있는 선에서 끝나겠지. 네가 잘못한 거다. 그러게 누가 그렇게 바쁘래.
어머님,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 저 바쁜 게 누구 때문인데요. 이 사람 뻑하면 회사 관둬서 제가 우리 가족 먹여 살리려고 악착같이 직장생활 하는 거잖아요. 저까지 낙오되면 안 되니까. 그런 저한테 뭐라고요? 다 제 탓이라고요? 그래, 너 하는 꼴 보니 내 아들 바람 날만 하다. 어디 이렇게 무식하게 지 남편을 접해? 아니, 애초에 왜 그렇게 네 남편을 무시했어? 밖에서 자기한테 잘해주는 여자한테 눈 돌아갈만 하지. 그러니까 진작에 우리 아들 기 좀 살려주지 그랬어. 다 너 때문이야. 네, 그렇네요. 다 저 때문이네요. 이런 인간을 제가 제대로 못 보고 결혼하고 어머님 폭언 참아내어가며 가정 지켰는데 결국 돌아오는 건 남편의 배신이네요. 이혼하겠습니다. 제 말에 시부모와 남편 모두 얼굴이 백지장이 되면서 말리더군요. 여보, 내가 잘못했어. 딱 한 번이잖아. 좀 봐줘. 다신 안 그럴게. 이혼하지 말자. 우리 다영이 생각해서 우리 이혼하면 안 되잖아. 넌 못 나빠지게 왜 그렇게 싹싹 빌고 그래? 그래, 애미야. 애도 있는데 무슨 이혼이니? 네가 한번 참고 넘어가 줘라. 너도 이번 기회에 잘 알았잖니? 남자 기 잘 살려주고 못해도 잘한다 궁둥이 두드려주며 살아야 한다는 걸. 너도 잘한 거 없으니까는 이혼은 하지 마라. 남자가 마음이 허하면 바람 한두 번 피울 수도 있는 거지. 그 말에 제가 헛웃음을 치며 시모에게 말했죠. 남자가 바람 한두 번 피울 수도 있다고요? 그럼 아버님도 바람 피우셨어요? 어머님 그거 참고 사신 거고요? 뭐? 네 시아버지는 평생 바람 한번 피운 적 없다. 돈 사고도 많이 쳤는데 바람까지 피우면 그게 인간이디? 내가 얼마나 열심히 우리 집 먹여 살렸는데. 그 말에 제가 깔깔 웃으며 어머님, 저랑 별반 다를 바 없는 입장이시네요. 그러게요. 바람까지 피우면 그게 인간이에요? 다영이 아빠는 인간도 아니라는 걸 어머님 입으로 증명하셨네요. 그리고 아버님은 안 되고 아드님은 된다? 완전 어불성설인데요? 라고 하자 시모 얼굴이 불그락 푸르락 난리도 아니더군요. 저는 그렇게 이혼하겠다고 했습니다. 남편은 알겠다고 하며 고개 숙이고 있는데 시모만 파르르 떨며 이혼은 절대로 안 된다고 난리더군요. 그 꼴을 제 딸아이 앞에서도 보이셨습니다. 다영아, 할미 말 잘 들어. 너도 알아둬야 된다. 네 아빠 잘못한 거 없어. 네 엄마가 잘못해서 일이 이렇게 된 거야. 어머님, 왜 애한테까지 그러세요? 그리고 애 아빠가 왜 잘못한 게 없어요? 얘도 크면 알게 될 거 아니냐. 남자 그럴 수도 있다는 걸 미리 알아둬야지. 어머님, 우리 애 지금 초등학생이에요. 지금 뭘 가르치시는 거예요? 미치셨어요?
미친 시모가 제 딸에게까지 선을 넘자 저는 이 집안 망해버리게 만들고 싶어 독기를 품게 되더군요. 일단 제 남편과 바람난 그 상간녀부터 만났습니다. 저 만나자마자 벌벌 떨며 제발 제 남편한테는 말하지 말라고 싹싹 빌더군요. 자기가 가진 돈 다 줄 테니 합의금으로 받아달라며 2천만 원 제기하더군요. 싫어. 상간녀 소송 걸 거야. 그러면 이것보다 더 받는데 내가 뭐하러 딸랑 2천 받고 끝내? 그 말에 그 여자가 엉엉 울며 자기 두 번째 결혼이고 이 결혼마저 실패하면 친정 부모님 뒤로 넘어가신다. 자기 남편이 친정 부모님 병원비도 다 대준다 어쩐다. 집안 사연 다 고백하더군요. 듣다 보니 인연도 제대로 나쁜 년이더군요. 분노가 끓어오르는 한편 이 여자 이용해서 시댁까지 다 말아먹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 네 남편한테 말 안 할게. 대신 조건이 있어. 내가 하라는 대로 해서 성공하면 네 남편한테 말 안 해. 자신 있어? 라고 했더니 그 여자가 눈을 반짝이며 뭐냐고 묻더군요. 저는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제 시아버지 바람나게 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여자가 난감한 듯 자기는 할아버지 뻘은 꼬실 자신이 없다고 하길래 대리 연기자를 구하든 아는 사람을 쓰든 알아서 하라고 기간은 딱 한 달 주겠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맘 굳게 먹은 듯 알겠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그 여자는 주변 아는 사람을 수소문해 과거가 제법 복잡한 어느 50대 중년 여성분을 고용하더군요. 제 시아버지한테 접근해서 무조건 100만 원 이상 쓰게 만들면 500만 원 성공수당 받는 조건이라고 했더니 그 여자분 엄청 적극적으로 임하시더군요. 저는 멀리서 그 과정을 모두 지켜봤습니다. 그 아리따운 중년 여성분이 우연인 듯 제 시부한테 접근했고 특유의 사근사근함으로 마음을 녹여내더군요. 그렇게 꿀냄새로 벌 유혹하듯 꼬드기는데 시부는 일평생 집에서 구박만 받다가 처음으로 그렇게 예쁜 여자가 자기를 왕처럼 대접해주니 혼이 나간 듯 하더라고요. 그 중년 여성분이 처음에는 집 근처에서 차 한 잔 사달라, 커피 한 잔 사달라 요구했고 얼빠진 시부가 그 요구에 모두 응하기 시작하더군요. 시부는 참고로 본인 신용카드가 없습니다. 시모 명의 카드를 쓰는 터라 많이 쓰면 뽀록 날 걸 알아서인지 시부 주변 사람들한테 돈을 빌리기 시작하더라고요. 시부는 그렇게 주변에 빌린 돈으로 바람을 피웠고 어느덧 약속된 한 달 동안 시부는 120만 원가량을 쓰며 만나는 여자한테 선물 공세를 하기 시작했어요. 허무하리만큼 너무 쉽더라고요. 그 모든 과정을 다 지켜보다가 이 정도면 됐다 싶어 시모한테 위풍당당하게 다가갔습니다. 어머님, 남자는 한 번쯤 바람 피울 수도 있다고 하셨죠?
그래, 그럴 수도 있지. 생각이 이제야 좀 바뀐 게냐? 그래, 잘 생각했다. 이제 용서해주고 잘 살아. 너도 잘한 거 없다는 거 알지? 네. 어머님도 잘한 거 하나 없으시니까 아버님 바람나도 별 말씀 못 하시겠네요. 뭐? 그게 무슨 말이냐? 너 자꾸 저번부터 네 시애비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아버님 바람나셨어요. 어떡해요? 저는 그 말과 함께 모든 증거 자료들을 시모에게 보여줬습니다. 시부가 주변에 빌린 돈 목록, 여자한테 선물해준 리스트 등 한가득 전해줬더니 시모가 처음엔 믿지 않으려 하더군요. 그럴 줄 알고 사진도 드렸죠. 시부가 그 여자 손 꼭 잡고 함박 웃음 지으며 여기저기 다니는 모습 30장 남짓 보여주니 시모가 바들바들 떨더군요. 이게 뭐냐? 이게 뭐냐고? 왜 이 인간이 모르는 여자랑 이러고 있어? 진짜 바람난 거야? 네, 아버님 바람 피우시네요. 그러니까 어머님도 평소에 잘하셨어야죠. 왜 아버님을 그렇게 구박해서 결국 밖으로 돌게 만드셨어요? 다 어머님 때문이네요. 어머님도 돈 번다는 유세로 아버님 좀 적당히 잡으셨어야죠. 라고 했더니 시모가 광분한 불곰처럼 날뛰며 펑펑 우시더라고요. 그리고 어떻게 되었겠어요. 시모가 시부 머리채 잡아 뜯으며 동네에 못 볼 꼴 잔뜩 보이고 며칠이고 경찰까지 오가게 하며 대판 싸우시더라고요. 제가 남편한테 한 말 그대로 하시던데요. 평생 돈이랄 것도 벌어오지 못한 인간이 부인한테 고마운 줄도 모르고 바람까지 쳐핀다면서 고생한 부인한테 언제 한번 가방이라도 사다 준 적이 있냐고. 그런데 한 달도 안 만난 그년한테는 그렇게 100만 원씩 쳤을 수 있는 거냐고 동네 떠나갈 듯 우셨더군요. 그 모습 그대로 남편도 다 목격했고요. 자기 부모 그렇게 싸우는 거 보니 멘탈 나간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이혼했습니다. 돈 나눌 것도 없더라고요. 어차피 재산 기여도는 제가 훨씬 더 컸고 아이 양육권도 제가 가져오게 되었기 때문에 남편은 살던 집에서 몸만 나가면 되었고 다달이 양육비 50만 원 보내주는 걸로 합의 봤어요. 남편한테 정이 떨어질 대로 떨어지니 이혼도 깔끔하게 끝나더군요. 더는 미련도 없고 다가올 아이 미래만 생각하게 되니 오히려 후련했고요. 시모요? 이혼하자고 시부한테 난리치더니 결국 안 하시더군요. 그런데 지옥 속에서 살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하긴 몇십 년을 능력도 없이 부인이 벌어다 준 돈으로 살면서 바람까지 피운 인간이랑 어떻게 아무렇지 않게 살겠어요? 이혼한다 어쩐다 난리치다가 결국 시모가 용서해준 모양이던데 제대로 화병 나셨다더군요.
온몸 성한 데가 없어서 맨날 병원이며 한의원 다니다가 최근 1, 2년 새에는 음식도 제대로 먹지 못한다고 하더군요. 그러게 저한테 상처 주는 걸로 모자라 왜 제 딸 인생까지 건드리려 하신 건지 적당히 하셨으면 그렇게까진 저도 안 했을 텐데요. 전 남편은 상간남 소송 받았습니다. 제가 그 바람난 여자한테 말 안 하는 대신 시부 꼬시라는 미션을 줬잖아요. 성공은 했지만 어찌 사람이 도리대로 살겠어요. 그 여자도 도리대로 안 살았으니 벌 받아야죠. 그래서 그 남편한테 제가 말했습니다. 증거 다 줬고 저는 이혼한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그 남자가 그 여자 상대로 이혼 소송도 하고 제 남편 상대로 상간남 소송도 걸었다더군요. 전 남편은 패소해서 1,500만 원 정도 위자료 냈고 그 돈 없어서 여기저기 빌렸다더군요. 그거 아직까지 갚는 모양이고요. 손 안 대고 코 풀었습니다. 한 가지 짜증나는 점은 전 남편한테 아이 면접 교섭권이 있다 보니 두 달에 한 번씩 만나야 하는데 그때마다 저한테 연락해서 다시 합치자고 비굴하게 비네요. 처음엔 꼬셨는데 이제 너무 귀찮고 짜증이 나네요. 제가 왜 그런 인간이랑 합치겠어요. 저는 지금 직장 열심히 다니면서 운동하고 몸 가꾸며 너무 행복하게 잘 살고 있는데요. 하늘이 알아서 벌을 내려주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감히 제가 그 사람들에게 벌을 좀 줘봤습니다. 하늘의 월권한 대가로 사회에 봉사도 많이 다니고 어려운 사람들도 열심히 도우며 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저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살아볼게요.